애초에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으니까요. 인생이란 그런 것이죠. 그러니 두려워 말고 더 어려운 것을 선택해 보세요. 여기가 좋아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저기로 가기가 두려워서 여기 있는 것이라면 반드시 저기로 가야 한다. 어려움을 끊임없이 회피하면서 쉬운 쪽으로 가려고 하면 삶은 정체되는 쪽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 마치 운동하는 게 어려워서 집에 누워만 있다 보면 건강을 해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어려움을 딛고 어떻게든 한 발자국 나아가면 그것은 삶을 만든다. 어려운 것은 단순히 힘든 게 아니라 두려운 것, 낯선 것, 내가 발 디뎌보지 않아서 마냥 불안과 공포에 떨며 꺼리는 것이다. 그렇지만 그 어려운 길에 가치가 있고 바로 그 가치를 좇아 그 길을 가야 한다. 이 가치는 그 길에 들어서 보지 않으면 대개는 제대로 짐작조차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나는 오늘도 내가 나도 모르게 꺼리는 어려운 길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본다. 그게 무엇이든 어려운 쪽으로 가야 한다. 거기에 삶이, 가치가 의미가 있다. 여기에서 선택에 관한 나의 개인적인 원칙 혹은 신념을 소개해보고 싶다. 이것이 모든 인생에 적용되는 진리는 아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참고가 될 수 있을 듯하다. 삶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 나는 꽤나 명료한 나만의 기준을 하나 갖고 있다. 그것은 두려운 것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내가 만약 이 길을 걸을지 다른 길을 걸을지 고민을 거듭하고 있는데 아무리 고민해도 모르겠다면 더 두려운 쪽을 택한다. 내게 두렵다는 것은 거기에 내가 진정으로 더 원하는 것이 있다는 신호임을 거듭 확인해왔기 때문이다. 보물을 찾는 여정에서 두 가지 갈림길이 있는데 한쪽은 지금까지 이어진 것과 같은 평범한 길이고 다른 한쪽은 어딘지 으슥한 것이 나무 괴물이 나올 것 같으면 보물은 아마 나무 괴물 쪽에 있을 것이다. 보물이 있는 곳이라면 나무 괴물 정도가 지켜줘야 타당하다. 보물이 있는 꽃밭은 그 나무 괴물 숲을 지나면 있다. 나는 인생의 순간마다 그 나무 괴물을 찾았다. 이런 결단은 내게 아주 익숙하다. 아마도 지난 10여 년간 이런 결단을 대여섯 번 정도 내렸던 것 같다. 이를테면 내게는 대학원 공부를 그만두는 게 그랬다. 사람에 따라서는 대학원 공부를 하는 것이 나무 괴물을 만나러 가는 일일 것이다. 오랫동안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는 게 두려워 미루고 회피하다가 기어코 결단을 내리는 경우도 있을 법하다.
그러나 내게는 대학원을 등지는 게 용기였다. 10여 년간 인문학의 세계에 있으면서 나는 그 바깥으로 나가는 게 점점 두려워졌다. 매일 출퇴근하는 것, 현실에 부대끼며 돈을 버는 것, 치열한 이익 경쟁에 뛰어드는 것이 점점 나는 할 수 없는 일처럼 느껴졌다. 석사를 수료하고 났을 때 주변에서는 공부를 그만두려는 나를 말렸다. 지난 2년간의 시간이 아깝지 않느냐. 나이 30에 다른 일을 시작하긴 더 어렵다. 학위라도 받는 게 좋다. 그런 말들을 들었다. 정말 많은 고민을 했지만 내가 두려워하는 현실을 택했다. 10년 만에 학교 밖으로, 인문학의 성전 밖으로 나갔다. 변호사가 되고 처음 공공기관에 입사한 이후 송무에 뛰어들고자 했을 때도 두려움을 느꼈다. 1년 정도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나니 바깥은 역시 야생의 들판처럼 느껴졌다. 송무일이 얼마나 힘들고 험한지에 대한 이야기도 지겹게 들었다. 그때 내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다. 하나는 합격한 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공공기관에서와 비슷한 일을 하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송무의 세계로 뛰어드는 것이었다. 나는 후자를 택했다. 당시 후자가 더 두려웠기 때문이다. 이후 독립하여 개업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그리고 거기에는 내가 원하던 것들이 있었다. 그때 나는 다음과 같은 진실을 배웠다. 여기가 좋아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저기로 가기가 두려워서 여기 있는 것이라면 반드시 저기로 가야 한다. 두려운 쪽을 선택하는 것은 달리 말해 어려운 것을 선택한다는 말로도 바꿀 수 있다. 이 원칙을 배운 건 시인 릴케의 젊은 시인에게 보내는 편지를 읽으면서였다. 릴케는 이 서한집에서 우리가 어려운 쪽을 향해야 한다는 삶의 대원칙을 분명히 한다. 그러나 우리가 어려운 것을 향해야 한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어려운 것을 향합니다. 20대 중후반부터 내 인생의 중요한 선택들이 있을 때마다 나는 거의 예외 없이 이 원칙을 떠올렸다. 지금도 삶의 중대한 선택 앞에 설 때면 늘 이 구절을 떠올린다. 삶은 내가 느낄 때 어렵고 두려운 쪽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삶에서 어떤 일이 어려워 보인다는 건 그 일을 하지 말아야 할 기준으로는 적합하지 않다. 무엇보다 어떤 일이 어렵다는 게 그 일이 가치 없다는 뜻이 될 수는 없기 때문이다. 오히려 삶에서 가치 있는 일일수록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특히 쉬운 일은 그냥 쉬운 것일 뿐 가치 있는 일이라는 한 톨의 증거도 되지 못한다. 이를테면 30대에 접어들어 시작했던 일들은 상당수가 내 인생에서 제일 어려운 일들이었다. 생전 처음 해보는 법 공부가 그랬고, 가정을 꾸리고 책임지는 일도 그랬다. 처음 직장을 다니는 일이나 글쓰기 수업을 이끄는 일, 뉴스레터를 만들어 정착시키는 일, 변호사 개업을 하는 일 등 어느 하나 쉬운 건 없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은 어려웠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 있었다. 반대로 말하면 가치 있는 일은 어느 정도 어려움을 품고 있다. 어려움을 끊임없이 회피하면서 쉬운 쪽으로 가려고 하면 삶은 정체되는 쪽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 마치 운동하는 게 어려워서 집에 누워만 있다 보면 건강을 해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어려움을 딛고 어떻게든 한 발자국 나아가면 그것은 삶을 만든다. 그러니까 삶을 만드는 재료가 있다면 그것은 어려움이라는 재료다. 어려운 걸음을 옮길 때마다 삶은 만들어진다. 바위에 분필로 쉽게 그린 그림은 금방 사라지지만 바위에 조각칼로 새긴 흔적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다. 삶이란 바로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 릴케의 말마따나 어려운 쪽으로 집요하게 향하다 보면 나의 삶이란 걸 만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나는 삶이 묘하게 정체되어 있다고 느낄 때면 내가 쉽게 가려고 하는 쪽이 무엇인지, 반대로 어려울까봐 무의식적으로 꺼리고 있는 게 무엇인지 생각한다. 특히 어려운 것은 단순히 힘든 것과는 구별된다. 매일 지옥철을 타고 출퇴근하는 건 확실히 심신이 지치고 힘든 일이지만 어려운 일과는 다르다. 매일 관성에 젖는 것도 힘든 일에 포함된다. 오히려 어려운 쪽으로 나아가기 싫어서 쉬운 것에 머무르다 보면 삶은 장기적으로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 운동하기 싫어서 누워만 있다 보면 몸이 더 힘들어지고 만성피로에 파묻히듯이 말이다. 어려운 것은 단순히 힘든 게 아니라 두려운 것, 낯선 것, 내가 발 디뎌보지 않아서 마냥 불안과 공포에 떨며 꺼리는 것이다. 그렇지만 그 어려운 길에 가치가 있고 바로 그 가치를 좇아 그 길을 가야 한다. 이 가치는 그 길에 들어서 보지 않으면 대개는 제대로 짐작조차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나는 오늘도 내가 나도 모르게 꺼리는 어려운 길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본다. 그게 무엇이든 어려운 쪽으로 가야 한다. 거기에 삶이, 가치가 의미가 있다. 돈 말고 무엇을 갖고 있는가의 정지우님의 책, 어려운 것을 선택해야 한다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빛나는 하루 되세요. 너와 나 그리고 우리 모두의 행복을 응원하는 너나모였습니다.